우리는 곰.
부부!
저희는 지금 포카라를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현재 아침 6시.
네.
짐을 다 메고 나왔어요.
어째 짐이 계속 무거워져요. <laughs>
<laughs> 트레킹 물건을 좀 샀어요. 그래서 더 무거워졌어요.
비행기 타고 많이 이동들 하시는데 비행값이 비싸서 저희는 버스를 탑니다. 신문 배달.
포카라의 아침입니다. 아니구나.
카트만두.
카트만두의 아침입니다. 이렇게 버스가 세워져 있습니다. 뭐?
Line up here, line up.
Line up. Line up? 오케이.
Right? Here? Okay.
오케이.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저희 1등이에요.
아무도 없어요. 1등.
7시 건데 지금 6시 20분밖에 안 되는데 <laughs> 벌써 버스에 탔어.
1등. 아침형 인간이에요.
거짓말이에요.
일로 와.
내 얼굴 엄청 크잖아.
뭐. 빨리 하자. 시작.
못해. 7시 5분죠. 원래 7시 출발인데 7시 5분죠. 여기 자국이. 생각보다 빈자리가 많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포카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몇 시간 걸렸죠?
저희 7시간 20분 걸렸는데 좀 일찍 왔나 봐요. 차들이 아직 몇 개 안 왔습니다.
7시간 넘게 버스 타고 포카라에 도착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눈부셔.